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근혜 정부 때 국정농단을 신앙적인 관점에서 비판하고 음, 촛불 집회에 참여한 네, 목사님들 있지 않았습니까? 높은 뜻 연합선교회 김동호 목사님, 그리고 따뜻남교회 김관성 목사님, 이런 분들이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촛불 집회에 정기적으로 참여하면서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또 신앙적인 입장을 드러낸 바 있었는데요. 근데 이것을 또 이제 끄집어내서, 이런 과거를 끄집어내서 이분들이 이제 반공 대통령으로 알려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집회에 참여했다는 것으로 이제 그 반공 대통령을 그 탄핵하는 데 앞장섰으니까, 아, 이분들이 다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공산주의자들이다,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를 예, 해서 이분들을 공산주의자로 낙인 찍고, 또 공산주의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않고 인간을 주체로 삼기 때문에 우상 숭배이니까, 그죠? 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런 분들은 이단 사이비다 라고까지 주장을 하면서 이분들을 또 이단 사이비라고까지 매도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어서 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. 네, 극단적인 성향의 유튜버가 이런 주장을 하면서 음, 자기와 그 이념이 다른 그 특정 목회자의 공격 좌표를 찍고, 그래서 이런 이념 공세를 통해서 좌파 목사라고 이 낙인을 찍고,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자기가 이제 이단 사이비를 감별하는 어떤 이단 감별사라도 된 듯 그렇게 또 이단 판정까지 지금 내리고 있는 좀 웃지 못할 네, 그런 광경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네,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